평양에 가서 맛집 탐방하기, 밤새게 지난 헤어짐은 다시 기쁨으로 바뀔 거예요. 우리 서로의 벽을 허물고 우리 서로의 눈을 맞춰요.
자주는 스스로 자기 삶의 주인이 되려는 의지입니다. 개인에게 자주적인 삶이 중요하듯이 민족에게 자주는 매우 절대적입니다. 자주권을 잃거나 훼손당했을 때 생명을 잃기 때문입니다. 을사늑약으로 시작된 일제의 식민지배, 외세의 개입에 따른 분단과 전쟁이 그것입니다. 그 후유증은 75년이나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진정한 자주 독립은 완전한 자주권 회복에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자주적이어야 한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생명을 지키기 위해, 민족의 번영과 통일을 위해 자주적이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우리의 외침이 모여서 거대한 촛불의 바다를 만들 때 정부는 당당해질 것이고 민족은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한반도 평화 위협하는 남미연합 군사훈련 당장 중단하라!
5,000년 역사를 다시 이어갈 우리 새로운 꿈을 꾸며 달려나가요. 손에 손 맞잡고 손에 손 맞잡고.
덧없이 춤추자 통일의 춤을 신명나도록 그대와 나 우리 서로 어깨춤이 바로 통일이다. 동포여 일어나라 통일을 위해 손잡고 백두산에 통일길 휘날리자. 여기는 우리의 땅 주한미군 몰아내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민족자주는 생명이고 평화통일로 가는 유일한 길이다. 남과 북은 1972년 7.4 남북 공동성명 이래 2000년 6.15 공동선언과 2018년 판문점 선언 등 모든 합의에서 끊임없이 민족자주, 민족자결의 원칙을 강조했다. 이는 우리 민족이 자주권을 상실할 때마다 너무나 처절한 비극에 빠졌기 때문이다. 1945년 8월 15일은 일제의 식민 지배에서 벗어난 날이면서 동시에 외세의 민족의 허리가 잘리는 분단의 날이었다. 분단과 전쟁으로 우리는 몸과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입었고 70여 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남과 북, 해외의 동포들은 그 후유증을 겪고 있다.
부모와 자식, 형제 자매에 대한 그리움은 뼈에 사무치건만 철조망에 가로막혀 오도 가도 못한 채 결국 세상을 등지고야 마는 이산가족의 비극을 보라. 동족 상잔의 전쟁을 치르고도 67년 동안 서로의 가슴에 총을 겨누고 증오하는 분단의 현실을 보라. 헌법에 사상의 자유조차 명시하지 못하는 허약한 민주주의와 머릿속까지 감시하는 국가보안법, 감옥 속의 양심수를 보라. 미국의 눈치를 보느라 21세기 조선총독부 한미 워킹그룹의 사사건건 발목을 잡혀 남북 정상 간의 합의도 지키지 못하는 우리 정부의 비루한 처지를 보라. 자기들의 전략적 이익을 지키겠다며 남의 나라에 주둔하면서 가장 호화로운 시설을 누리는 주한미군을 보라. 이들의 갖가지 범죄를 처벌조차 못하는 현실을 보라. 주둔비를 더 내놓으라며 위협하는 행태까지 오로지 자주만이 이 모든 비극을 떨쳐낼 수 있는 것이다.
이제 비극의 역사의 종지부를 찍어야 한다. 촛불혁명을 이룩한 위대한 시민이 누구이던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에 맞서 세계에 새로운 길을 보여주고 있는 시민이 누구이던가, 바로 우리다. 우리 운명의 주인이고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우리 땅의 주인이다. 민족 자주가 없이 진정한 독립은 있을 수 없다. 우리는 통일이야말로 민족의 자주권을 회복하는 유일한 길이고 평화와 생명을 지키는 길임을 확신하면서 광주 시민의 한결같은 의지를 모아 주장한다.
미국의 내정 간섭 반대한다. 남북관계 가로막는 한미 워킹그룹 해체하라! 남북관계 파괴하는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영구히 중단하라!
주한미군 주둔비 전액 삭감하라! 세균무기 실험실 사드기지 즉각 폐쇄하라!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을 재개하고 남북철도와 도로를 연결하라. 국민과 결의의 힘을 믿고 남북 공동선언 이행하라. 적폐를 불태운 촛불로 분단과 냉전을 태워버릴 때까지, 평화번영의 새 시대를 열 때까지 끊임없이 실천할 것임을 광주 시민의 이름으로 엄숙히 천명한다. 대한독립 만세! 민족자주 만세! 평화통일 만세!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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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족자주 만세! 평화통일 만세!